쿨타임 돌았습니다. 약 한 달 만에 돌아온 이게 뭔데 오 편, 메이플 스토리에서 이게 뭔가 싶은 것들을 소개해주는 시간입니다. 벌써 이천이십이 년이 시작된 일월이 반이나 지나갔습니다. 시간이 왜 이렇게 빠른 건지 모르겠네요. 다들 시간 알차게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커닝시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적들의 마을로 옛날 메이플 스토리 홈페이지에 있는 설명에서는 다른 세계에서 넘어온 사람들이 세운 마을이라는 설정이 있었습니다. 생각해보면 메이플 스토리의 다른 마을과 비교해보면 좀 현대적인 공사장 느낌이 들긴 합니다. 커닝시티도 세월이 지나 디자인이 많이 바뀐 게 좀 아쉽네요. 옛날엔 도적 전직하려면 화장실 아래로 들어가야 했는데 말이죠. 이 커닝시티에서 지하철 매표소라는 맵으로 가면 영원한 사회복무요원 웅이를 볼 수 있습니다. 웅이 위에는 조금 예전의 빅토리아 아일랜드 지도가 걸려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장소에 첫 번째 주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도 옆을 클릭하면 알 수 있는데요. 마우스를 가져다 대면 클릭할 수 있다는 표시가 뜹니다. 이 벽을 클릭하면 무언가를 붙일 수 있을 것 같은 빈 벽이다 라는 문장이 나타납니다. 대체 여기다가 뭘 갖다 붙일 수 있었을까요? 이 빈 벽은 옛날 듀얼 블레이드 스토리 퀘스트를 진행하다 보면 사용하게 되는 장소였습니다. 지금은 듀얼 블레이드의 스토리 퀘스트가 필수가 아니지만 듀얼 블레이드가 출시됐던 초기에는 어느정도 스토리 퀘스트를 깨야 전직도 할 수 있고 했습니다. 대충 그 당시 듀얼 블레이드의 앞부분 이야기를 좀 살펴보면 도적의 수장인 다크로드에게 설이라는 친구가 있었는데 설이는 다크로드가 설이의 아버지를 죽였다는 오해를 하게 되고 다크로드에게 복수하기 위한 이야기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옛날 듀얼 블레이드 캐릭터는 생성했을 때부터 뭔가 달랐습니다. 지금은 듀얼 블레이드를 생성하면 바로 비화원에서 캐릭터가 생성됐지만 옛날에는 다른 모험가들과 마찬가지로 메이플 아일랜드에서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정체불명의 발신인으로부터 편지가 오며 플레이어는 듀얼 블레이드로 살아갈 것을 맹세한 사람이라고 하며 나중에 구 레벨이 되면 다시 연락을 준다고 합니다. 구 레벨을 달성하면 정체불명의 인물로부터 다시 연락이 와서 일단 평범한 도적으로 전직을 해 다크로드의 정보를 빼돌리는 임무를 받게 됩니다. 로그로 전직을 한 뒤 다크로드의 골칫거리를 해결하면서 신뢰를 얻고 플레이어는 정보를 계속 빼돌리는데 정보를 어느 정도 모은 뒤 다크로드의 실체를 모두에게 알려야 한다고 하며 다크로드의 실체가 적혀있는 벽보를 눈에 잘 띄는 곳에 붙이고 오라고 합니다. 이때 벽보를 붙이는 장소가 바로 여기 빈 벽입니다. 빈 벽은 지하철 매표소 말고 한 군데가 더 있습니다. 커닝시티의 방치된 공사장으로 가면 미니맵에 엔피씨 표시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보면 아무것도 없죠. 빈 벽이 미니맵에 표시되고 있는 겁니다. 지하철 매표소는 미니맵이 없기 때문에 직접 눌러보지 않으면 알 방법이 없었던 겁니다. 여기 방치된 공사장도 진짜 걸어서 올 일이 없기 때문에 이런 게 있는지도 모릅니다.
커닝시티에는 뭔지 모를 엔피씨가 하나 더 있습니다. 커닝시티 지하철 환승구역으로 가면 일스라는 엔피씨를 볼 수 있습니다. 미니맵에 청록색 역삼각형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 엔피씨는 왜 저 아이콘으로 표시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메이플스토리 공식 홈페이지에서 엔피씨 아이콘의 정의를 보면 에메랄드 역삼각형은 창고지기라는 표시라고 하는데 일스는 창고지기도 아니고 그냥 스토리 퀘스트에서 쓰이는 엔피씨입니다. 그냥 오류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혹시 이것에 대해서 아는 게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면 이 녀석도 옛날 듀얼 블레이드의 필수 퀘스트에서 사용되던 엔피씨입니다. 듀얼 블레이드 측 엔피씨 홍아가 다크로드 측에서 자신들의 존재를 알아채고 누군가를 시켜 비화원에 대한 조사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놈이 바로 저 일스라는 엔피씨입니다. 홍아는 플레이어에게 일스의 부하로 들어가서 다크로드 측의 계획이 뭔지 알아오라고 합니다. 이중 스파이 짓을 하라는 거죠. 일스에게 가면 자신은 평범한 청소부라고 합니다. 진짜 평범한 사람은 스스로 평범하다고 말을 잘 안합니다. 플레이어는 다크로드가 일스를 도우라고 보냈다고 하자 그냥 바로 경계심을 풀어버립니다. 비화원의 정체와 목적을 알아내기 위해 자신을 좀 도와달라고 하네요. 일스는 가서 홍아가 뭐하는 놈이고 뭘 하려는지 알아오라고 합니다. 이중 스파이에서 스파이 짓을 한번 더 하라고 합니다. 바로 홍아에게 가서 고자질을 하면 일스에게 혼란을 주기 위해 스티지와 주니어 레이스를 잡고 가짜지도 스무 장을 모아서 가져다 주라고 합니다. 가짜지도는 페리온 바위산 골짜기 어딘가로 이어질 거라고 합니다. 지도 스무 장을 모아 일스에게 가져다 주면서 홍아와 대화를 하고 얻었다고 하자 일스는 지도를 보고 이건 적의 본거지가 표시된 지도라고 하며 좋아합니다. 지도 따라가면 그대로 페리온으로 가겠죠. 일스는 플레이어에게 수고했다고 하며 일스와 관련된 퀘스트는 이렇게 끝이 납니다. 듀얼 블레이드 스토리 퀘스트도 좀 많이 바뀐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은 이 일스라는 엔피씨가 쓰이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음으로 에델슈타인으로 가보도록 합시다. 에델슈타인 퀘스트를 옛날에 하던 분들이라면 아이템 창에 블랙 토큰이란 게 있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아이템 설명에도 블랙윙들이 사용하는 토큰이다 라고만 써져 있어서 정확하게 어디에 쓰이는지 직접 찾아보지 않으면 모를 수 있습니다. 에델슈타인의 광산 가는 길 이를 보면 포탈이 두 개밖에 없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월드 맵을 보면 여기서 갈 수 있는 맵은 총 세 가지인 것을 볼 수 있죠. 숨겨진 포탈이 있다는 겁니다. 요즘은 히든 포탈 근처에 가면 히든 포탈 표시가 뜨는데 여긴 그런 것도 없습니다. 여기에 숨겨진 포탈이 있으니 타고 들어가면 맵 이름이 숨겨진 포탈이란 곳이 나옵니다. 이 라이언 헤드라는 놈한테 퀘스트가 하나 떠 있는데 이걸 수행하면 블랙 토큰 다섯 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뒤쪽에 보이는 기계장치를 통해 빅토리아 아일랜드 여섯 갈래 길로 이동할 수 있었는데 저걸 사용하기 위해서 블랙 토큰이 필요한 겁니다.
퀘스트 내용을 잠깐 보면 토끼는 플레이어를 신입 블랙윙으로 보고 장치에 대한 설명을 해줍니다. 플레이어가 저 포탈을 사용하려고 물어보지만 간부가 아닌 일반 멤버면 사용할 일이 거의 없다고 합니다. 임무차 가는 거라면 임무장을 보여주면 된다고 하지만 플레이어에게 그런 게 있을 리가 없습니다. 플레이어가 빅토리아 아일랜드에 두고 온 자식이 보고 싶다고 거짓말을 하자 토끼는 사정이 딱하다고 하며 한번 도와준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냥은 안되고 큰 바위 베어먹개를 잡고 잡템 백 개를 가져오면 포탈을 이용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재료를 가져다 주면 블랙 토큰 다섯 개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 이후에는 라이언 헤드에게 퀘스트가 안 생깁니다. 전 여기서 하나 궁금해졌습니다. 토큰을 다 쓰면 퀘스트가 다시 생길까? 그래서 다섯 개를 다 써봤더니 그냥 그대로 끝났습니다. 저 장치는 이제 사용할 수 없고요. 기념하고 싶으신 분들은 한 개 정도 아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에델슈타인 광산 안으로 들어가 봅시다. 광산 안에는 이런저런 숨겨진 포탈이 많습니다. 레지스탕스 사 차 전직 과정에서 들어가는 포탈은 대부분 아실 것 같으니 넘어가고 위험한 너구리 소굴이라는 맵으로 가보도록 합시다. 제일 왼쪽으로 가면 동굴 같은 게 보이는데 들어가려고 하면 들어갈 필요가 없다라는 문장이 나옵니다. 여긴 뭐 할 때 쓰는 걸까요? 이 퀘스트는 광산 제이 광장에 있는 알렌이라는 엔피씨에게 퀘스트를 수행하면 갈 수 있습니다. 퀘스트를 보도록 합시다. 알렌은 겔리메르의 실험을 안 좋은 시선으로 보고 있는 연구원입니다. 겔리메르의 연구는 점점 위험한 영역으로 가고 있으며 실험으로 수많은 너구리들이 희생되고 건드리면 안 되는 생물들도 실험에 사용하고 있는 것 같다고 합니다. 너구리들의 갱도 끝에 겔리메르가 새로운 실험실을 만들었는데 자신이 못 들어가게 해놓은 걸 보면 분명 안쪽에 뭔가 있을 거라고 합니다. 알렌은 그 안에 뭐가 있는지 확인해야 한다고 하며 자신은 힘이 없으니 플레이어가 대신 확인해달라고 합니다. 플레이어가 수락하자 어차피 막혀있어서 들어갈 수는 없을 테니 어떤 생물이 들어있는지 확인만 하고 돌아와 달라고 합니다. 퀘스트를 받고 너구리 소굴 가장 안쪽의 포탈에 들어가려고 하면 안에 갇혀있는 작은 생물을 볼 수 있습니다. 광석이터의 새끼가 들어있네요. 알렌에게 가서 말해주도록 합시다. 알렌에게 가서 갇혀있던 생물의 특징을 말해주자 광석이터가 맞다고 하며 크기가 얼마나 됐는지 물어봅니다. 아기 백호만한 크기였다고 말하자 새끼 동물을 실험에 쓰는 것도 어이가 없는데 그것도 광석이터를 쓴다고 하며 질색합니다. 광석이터는 이 에델슈타인의 광산에서만 살고 있는 아주 희귀한 생물로 매우 지능이 높아 사람 말을 잘 알아듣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에델슈타인에서는 예로부터 영물이라고 불렸다고 하네요. 광석이터는 바위나 돌을 먹고 온몸에서 루광석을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욕심 많은 사람들이 루광석을 노리고 광석이터를 밖으로 데리고 나가거나 가두고 사육하려고 하면 죽어버리는 기묘한 생물이라고 합니다. 이런 영물을 실험체로 사용하는 건 절대로 인정할 수 없다고 하며 알렌은 플레이어에게 도와달라고 합니다. 알렌은 새끼 광석이터를 빼내기 위해 방어 시스템을 잡고 방어 시스템 카드키를 얻어 너구리굴의 실험실에서 새끼 광석이터를 데리고 나와달라고 합니다. 방어 시스템을 잡고 카드키를 얻어 새끼 광석이터를 구해서 알렌에게 가져다 주도록 합시다. 알렌은 새끼 광석이터를 보고 외상은 없고 실험도 당하기 전인 것 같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직 안심할 수 없다고 하는데요. 지금까지 플레이어가 벌인 구출작전이 방어 시스템에 기록됐을 거라고 합니다. 기록을 지우기 위해 방어 시스템을 백 마리 정도 잡아달라고 합니다. 방어 시스템을 싹 갈아주고 알렌에게 가면 소환의 돌을 주며 이제 새끼 광석이터에 대한 처리만 생각하면 될 것 같다고 합니다. 소환의 돌은 왜 주는지 모르겠습니다. 새끼 광석이터는 알렌이 책임지고 데리고 있겠다고 하며 안전하게 돌보다가 풀어주겠다고 합니다. 자신은 나약하지만 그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하네요. 알렌은 플레이어에게 고맙다고 하며 퀘스트는 끝이 납니다. 에델슈타인 광산에 의문을 두 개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드로이드 연구소 삼에 가면 빅대디라는 유령이 있습니다. 이 엔피씨는 퀘스트도 없고 말을 걸어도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깊은 갱도라는 맵에 가면 이름 모를 해골이라는 엔피씨도 있습니다. 이놈도 빅대디와 마찬가지로 눌러도 아무 반응도 없으며 퀘스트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빅대디는 다른 곳에서 퀘스트를 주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차원의 도서관 에피소드 삼 검은 마녀를 수행하면 볼 수 있습니다. 플레이어가 나인하트의 명령으로 듀나미스라는 기사를 찾으러 가고 블랙윙의 음모를 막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 듀나미스라는 놈은 에델슈타인에서 납치됐다고 하며 플레이어가 찾으러 갑니다. 여기서 빅대디를 만날 수 있는데요. 플레이어는 빅대디에게 듀나미스가 어디에 있는지 물어보게 되는데 그냥은 안 알려주고 자신의 부탁을 들어달라고 합니다. 자신에게 유일한 추억인 딸의 사진을 광석이터가 먹어버렸으니 사진을 찾아달라고 합니다. 광석이터를 잡고 딸의 사진을 찾아다주면 여기서 얼른 나가고 싶다고 하지만 이 모습으론 딸 앞에 나타날 수 없을 거라며 말끝을 흐립니다. 빅대디는 플레이어에게 듀나미스가 비밀 감금소에 잡혀있다고 알려주고 빅대디의 분량은 여기서 끝이 납니다. 차원의 도서관이 아닌 곳에서 빅대디와 이름 모를 해골은 뭔가 의미심장하게 놓여있지만 막상 아무 역할도 없어서 좀 아쉽습니다. 이름 모를 해골이 빅대디의 해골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자, 이게 뭔데 오 편. 오늘은 커닝시티와 에델슈타인에서 볼 수 있는 의문의 엔피씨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에델슈타인은 좀 찝찝한 것 같습니다. 언젠간 저 두 가지가 사용되는 날이 오지 않을까요? 여러분들의 템창이나 지나가다가 이상한 곳에 서 있는 엔피씨나 구조물들에 대해 궁금하신 게 있다면 제 이메일로 제보해 주신다면 제가 뒤적거려 보도록 할 테니 주저 말고 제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제발 눌러주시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